수석부위원장을 거친 노동과 늘 함께했던 후보입니다. 노동이 당당한 나라를 내세웠던 우리 정의당이 비록 작년에 대한민국을 접수하진 못했지만 이제 지역에서부터 노동이 당당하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줄 수 있는 적임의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을 대표해서 출마하는 구청장 후보, 그리고 서울 지역에 있는 수많은 구 중에 노동을 대표하는 사람이 구청장을 할 경우에 어떻게 지역이 바뀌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줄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공공부문의 노동자들, 공무원 노조 십만, 공공연맹의 이십만 조합원, 그리고 민주노총의 팔십만 조합원이 정말로 노동을 대표하는 후보가 이번 지방선거에서 구청장에 당선됨으로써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켜가는지, 지역을 어떻게 변화시켜가는지를 분명히 보여줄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그와 함께 하면서 또 다른 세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